세인트나인 골튜버 챌린지 The First 이 라운드 팀 서바이벌 미션. A팀 홍인규 선수, B팀 림킬러 선수, C팀 박용관 선수가 밸리 코스에서 플레이를 합니다.
슈퍼 파워! 와!
와.
아까 링티를 너무 먹더라.
Good shot.
벽치기!
지금 저 팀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이 홀은 이게 붙어있네요.
어, 왜, 왜 벌타, 이거 벌타.
오, 벌타, 벌타! 벌타, 벌타! 역시 젊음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뭐 잘 치는 사람들 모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공 내려온다, 공 내려온다, 공 내려온다.
온다, 공 내려온다.
안녕하세요. 세인트나인 골튜버 챌린지 The First의 엠씨 골프 크리에이터 빅보이입니다. 오늘은 과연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일 번 홀 오백이십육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첫 홀이니만큼 선수들은 굉장히 지금 부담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어떤 공략으로 이 중압감을 극복을 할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죠.
오, 안에도 뭐가 있네.
슬라이스 훅.
이...
아, 이걸 여기다 뿌리고 흔드는 거야.
아,
음.
요렇게.
음.
오, 요렇게 하고.
음.
아, 지금 먹어야 돼요?
아, 슬, 슬라이스나 훅 나는 사람 먹어야 돼.
어, 너도 갖고 와. 오.
스트레이트를 안 먹어도 돼.
어, 나는 스트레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나도 훅이기 때문에.
네.
자, 훅 슬라이스 안 나게.
예.
네. 자, 컨트롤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서 툭 깎아치기.
홍인규 선수의 티샷으로 일 번 홀을 시작하는 밸리 코스.
괜찮아, 괜찮아. 맞고 내려올 것 같아.
역시 살았다.
이 몇 미터 간 거야? 백육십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상대방 티샷을 헷갈리게 하는 나의 전략입니다. 어차피 파파이브는 티샷은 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laughs> 와.
박용관 선수는 유틸리티를 잡은 건가요?
샤.
대박. 아이피로. 나이스. 오, 붙었다.
어, 이거 홀인원 아닌가요? 홀인원?
와.
아주 잘 갖다 놓은 박용관 선수의 티샷. 자, 림킬러 선수도 드라이버를 잡지 않았죠.
아.
아우!
나이스 샷.
와! 어, 뭐야?
와, 거리 봐.
아니, 긴장을 왜 해요? 김장 처리해요? 김장을 하게?
아, 저 진짜. 역시 젊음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인규야, 티샷을 너무 이상하게 쳤다.
지금 저 팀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캡틴 조백균 팀이요?
네.
오늘 타겟은 그러면,
지면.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우리 같이 만났는데?
아니, 그럼 그럼 그럼.
자, 홍인규 선수 쉽지 않은 위치에서의 두 번째 샷.
야, Good shot.
이야.
잘 쳐놨어요.
Good shot!
와하!
와, 예상치 못한 결과야.
야.
다행이다. 왜냐면 이게 팀을 먹으니까 너무 떨리네. 팀을 안 먹었으면 안 떨리는데.
이게 제 무기죠, 무기.
아, 이거 이 번 우드 아닌가요?
와!
와, good shot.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하다니, 야, 대박!
야.
나이스! 이 번 우드!
감사합니다.
자, 림킬러 선수도 두 번째 샷은 아이언을 선택했어요.
와, 친다!
와, good shot!
Good shot!
아니, 림킬러님 연습했네요. 오, 와.
아, 연습했죠, 연습했죠.
어, 배수로 드롭 되나요?
야, 드롭 되죠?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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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예, 예.
로컬 룰.
자, 뭐, 잘 놓고 치겠습니다.
그, 저기, 죄송한데요.
네.
그 드롭은 이렇게 무릎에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 무릎에서? 무릎을 이렇게 낮추면 안 되죠?
어, 괜찮아요.
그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
괜찮아요.
아, 이건 괜찮대요.
괜찮아요.
네.
여기서 드랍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그렇지, 그렇지.
무릎.
무릎 손상에서.
정명훈 선수도 무릎 드롭을 했었죠.
야, 괜, 괜찮다.
그 정도 배려는 저희가 해드리죠.
네. 아, 무릎에서 분명히 떨궜습니다. 네.
자, 홍인규 선수 세 번째 샷으로는 유틸리티를 잡았는데요.
아이고, 성님, 그쪽으로 가면 안 되죠?
오, 뭐야?
아, 그쪽이 좋아요.
어, 안전해요? 오, 다행이다.
오, 나이스, 나이스.
저기 divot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잘 치셔야죠.
아, 그냥 치는 거예요?
벌타를 한타 받고 마크한 다음에 뒤로 해서 해도 된대요.
네.
그럼 지난번에 벌, divot을 그냥 안 쳤던 거예요?
아, 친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예. 네.
아, 그 당연히 노터치 저번에 그럼 다 빼고 쳤어요?
Divot 레슨 좀 해주세요.
Divot은 그냥 앞에 divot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divot을 하나 더 내면 됩니다.
아,
아,
좀 과감하게.
어, 그렇게.
어, 어, 어.
오.
자, 박용관 선수의 디보트에서의 세 번째 샷. 과감하게 눌러쳤습니다.
진짜 하나 더 났어.
진짜, 진짜 잘 쳤어. 어, 뭐야?
우와, 나이스 킥.
이거 엄청 큰 거 아니야?
우와.
아, 뭐, 요 긴장, 긴장들을 하고 그러세요.
자, 벙커가 앞에 있어요. 우측으로 갈 거예요? 아니면 바로 공격이에요?
공격이죠.
킬러라.
예. 네.
킬러 총 쏩니다.
아, 그럼, 그럼.
자, 림킬러 선수 세 번째 샷.
와!
킬러샷!
야, 이거 꼽았다.
야, 오늘 스윙 되게 좋다, 진짜.
야.
났어!
낯선! 야, 오늘 이거
났어, 나이스.
났어!
모르겠네, 이거.
야, 오늘 킬러 샷 좋다.
야, 아, 돌아왔는데, 킬러?
어, 돌아온 지가 언젠데, 그거 참.
아, 돌아왔어?
관심을 좀 가져주세요, 저한테 좀.
사십오 미터 피칭으로 굴릴 예정입니다.
몇 번째 치시나요?
어, 피칭?
아, 굴린 친다.
오, 대박.
천만 가자.
어, 정확하게 컨택을 했고요. 홍인규 선수.
야, 너무
아! 오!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어, 야, 이렇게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내려오면 안 돼, 내려온다.
아,
어,
어, 나 빼,
괜찮아요. 저
괜찮아, 괜찮아,
나 빼, 나 빼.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투펀 할 수 있어.
아, 저 정도면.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완벽한 오르막 퍼트를 남겨놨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어, 이런, 내 요거 때문에 짧게 쳤지, 짧게 쳤지, 짧게 쳤지, 짧게 쳤지.
짧게 쳤지, 짧게 쳤지, 짧게 쳤지.
박용관 선수가 지금 위치가 좋지 않아요. 아, 퍼트로 잘 굴려줬습니다만 내리막을 타고 한없이 굴러가는 박용관 선수의 볼.
아, 엄청 세네.
엄청 셌어, 엄청 셌어.
아,
나 폰이라고 놀리더니 너도 폰, 너도 폰.
아, 같이 보기하고 가시죠.
아, 예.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서의 박용관 선수 파펫. 과감하게 때려봤는데
약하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어허.
오르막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못 놀리겠다. 너무 못 쳐서.
자, 홍인규 선수 오르막 파퍼트를 남겨놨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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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캡틴 조백규님한테 민폐를 안 끼치려고 보기.
와, 나이스.
자, 이 팀의 유일한 버디 찬스를 갖고 있는 림킬러 선수의 볼.
아.
음, 나 빼.
아쉽게도 들어가진 않고요.
Nice 파!
무난하게 파로 마무리하는 림킬러 선수.
용환이 화이팅!
아, 림킬러 선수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박용관 선수의 보기 펫.
아.
아, 어, 이게 오르막이 심하거든요.
나이스!
와, 나이스. 더블 파보따. 야, 이거 다 나왔네, 다
아, 다 나왔네. 아.
아, 핸디 다치셨네요.
나왔어.
자, 이제 지금부터 싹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 divot 질문은 왜 하신 거예요? <laughs>
저기 divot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divot에 들어가면 아마추어 불리하니까 혹시나 빼줄 수 있나? 아니, 일단 물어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럼 오케이를 좀 후하게 드릴까요, 용관 씨는?
안 빼줘서. 예, 감사하죠. 예, 지금 더블로 했기 때문에 저 좀
어, 오케이를 후, 오케이를 줬는데 본인이 집으면 벌타잖아요. 본인 벌타죠. 저희는 벌타 아니죠.
저 다시 손가락 이렇게 해보세요.
네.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부터 샷 끝에 정을 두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이번 홀 삼백육십 미터 파포입니다. 우측의 해저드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티샷은 조금 정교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박용관 선수가 더블 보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이번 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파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킬러 화이팅!
화이팅!
우리 집에서 꼴찌만 나오지 말자.
림킬러 선수가 첫 번째로 티샷을 하네요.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를 잡지는 않았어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위험한데?
어이구.
홍인규 선수의 과감한 드라이버 티샷.
Good shot!
벽치기!
와, 진짜 잘 갔어. 어, 나이스.
오, 뭐 앉는 소리 났어.
페어웨이 한가운데 떨어진 홍인규 선수의 볼. 자, 박용관 선수도 드라이버로 티샷을 하네요.
와.
우와.
파워 페이드. 야, 야, 야. 오, 카트 도로.
어, 카트길을 많이 맞는데요, 생각보다.
야.
<laughs> 계속 가요.
완전 잘
다 갔다, 다 갔다.
다 살았다, 우리
맞았는데?
다 살았다.
팀!
야, 이게, 이게 무슨 샷이죠?
틴 조백규님 샷이랑 똑같은데?
아, 이, 아, 비슷하게 쳤는데 이게 사, 살긴 살은 거죠?
네, 살았어요. 살기만 하면 되잖아요, 우리는.
네, 네, 살기만 하면 되죠.
아, 잘 갔어요.
첫 홀에 더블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서 어떻게든 보기, 아니, 버디 아니면 파로 해가지고 어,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한 명이 또 말이 없어졌고요. 한 명이 또 나대고 있습니다. 네, 전 중간에서 네, 중도를 잘 지키겠습니다.
림킬러 선수는 해저드에 빠져버렸어요.
붙이면 파할 수 있다!
어, 좋아요.
바람을 너무 많이 탔어.
아, on은 on인데.
이야, 분위기가 좋네요. 이렇게 되면 파로 마무리를 할 수도 있게 됐어요. 자, 홍인규 선수의 두 번째 샷.
바람아 도와줘!
바람을 타고, 아, nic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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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오!
오! 오!
흘러 우측으로
오!
형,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흘러간대도 얼굴만큼.
오!
자, 버디 찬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뼘 붙었어요, 한 뼘! 한 뼘 붙었어요.
한 뼘 붙었대요. 안 좋은 드롭이네.
그러니까요.
우측이 아니고.
아, 박용관 선수 드롭을 합니다.
다행히 그래도 왼쪽으로 드롭을 했는데 거기 잔디가 좀 있어요.
야.
자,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을지.
어.
그
왼쪽 했는데 저기 맞고, 오, 뭐야? 어, 뭐야?
오! 아유, 너무, 너무, 너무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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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힘이 넘쳐나는데?
아까 링티를 너무 먹더라.
그, 그러니까 링티를 너무 먹었어.
아, 파워가 세지나요?
적당히 먹어야 돼요. 예, 네, 벌 세지죠. 힘이 좋아지니까.
아, 이거 큰일 났네.
한 클럽, 링티를 먹으면 한 클럽 덜 잡아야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린 주변에서의 박용관 선수의 세 번째 샷.
어, 잘 치지? 야, 뭐야?
버디 펫, 버디 펫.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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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거기 서면 안 돼.
공도 멈추고 박용관 선수의 웃음도 멈추고.
연습 스크린 스피드로 너무
자, 림킬러 선수 이거 들어가면 분위기 쇄신되죠.
어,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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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파파파파.
안돼, 그만, 그만.
아니, 나는 이 웃음 주라고 초대한 사람인데 니네가 이렇게 못 치면 나는 웃음도 못 주잖아. 나 말방구 해야 되는데 너네가 못 치니까 내가 말방구하면 나쁜 사람 되잖아.
<laughs> 홍인규 선수 지금 돌려까기죠. 자, 박용관 선수 쉽지 않은 거리에서의 파퍼트.
잘 태웠어. 아, 미리 꺾인다. 이거야, 왼쪽이.
아,
야, 그림 왜 이렇게 안 굴러?
자, 홍인규 선수는 완벽한 버디 찬스죠.
나이스 버디.
들어가네요.
버디!
나이스 버디. 홍인규 선수가 첫 버디를 만들어내네요.
뭐야, 뺀다면서.
와, 나이스 버디.
아, 림킬러 선수는 아쉽지만 보기로 마무리를 할 것 같... 어?
올.
와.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아, 이렇게 되면 더블 보기인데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니, 이거 뭐 잘 치는 사람들 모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자, 박용관 선수 보기 펫
나이스!
들어갑니다.
저기 여기 관계자 좀 불러주세요. 여기 바쁜 시간 내가지고 왔는데 저도 좋은 샷 보러 왔거든요. 지금 둘 다.
아니, 잘 치고 있어요, 저.
예? 어, 그래요?
네.
아, 오늘 작전이 성공하고 있어요. 저는 중간만 가자고 하는데 서로 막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아, 아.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자신감. 당신의 멘탈 메이트, 세인트나인.
삼 번 홀 삼백구십 미터 파포입니다. 밸리 코스는 확실히 티샷의 정교함이 상당히 필요해 보이네요. 좌측에 있는 해저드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생긴 파포입니다. 자, 홍인규 선수의 드라이버 티샷으로 삼 번 홀을 시작하는 선수들.
오! 볼! 볼, 볼, 볼.
산다니까요.
아니, <laughs> 자신이 있어요, 본인은.
아하. 아무 사인이 없는 거 봐서는 일단 가볼게요.
네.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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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까 쓰레기 주웠었잖아.
아,
주웠잖아. 골프장에선 쓰레기를 주우면 공이 삽니다.
이상하게 말리네.
아, 진짜 괜히 여기서, 아, 내가 그냥 마운틴 갈걸.
내가 그냥 마운틴 가.
요번 홀이에요.
뭐 하는 거야?
이 홀은 이게 붙어 있네요.
박용관 선수와 림킬러 선수가 만만치 않은 강적을 같은 조로 맞이했네요.
나이스 페이드!
와우.
뭐 그까이 거 그냥 대충 치면 되지 뭐. 자, 이거 잡아주시고요.
네.
이번엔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림킬러, 림킬러.
자, 림킬러 선수 드라이브 티샷.
Good shot!
와, 어, 어, 안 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거기, 거기까지 괜찮아.
안 돼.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왜, 왜, 좋은데, 좋은데, 왜.
오, 완전 좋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 오, 오.
오! 아, 죽었대.
내려오지 않는 림킬러 선수의 공. 아, 이 큰일 났네요.
제 감독님이 위험하대.
<laughs> 사망하셨습니다. 세 번째 샷을 해야 될 것 같고. 인규 형을 어떻게 좀, 근데 우리가 조금 좀 잘 쳐야, 어, 그래야지 조금 실수가 한번 나와야 돼요.
맞아.
그때 한번 죽이자고.
그렇지, 그렇지.
기다리다가 우린 좀 한번 실수 나왔을 때 그때 자멸을 시켜야 돼요.
아니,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자, 홍인규 선수 두 번째 샷. 왼발이 낮은 쉽지 않은 상황. 어, 잘 때려냈어요.
오.
근처만 가자. 근처만 가자.
어, 잘 왔어요.
근처만 가자.
야, 진짜 얍실하게
아, 진짜 얍실하게
근처만
치네, 오늘.
잘 갔네.
가자.
아니,
근처만 가자. 근처만 가자. 아니, 여긴 뭔데 자꾸 여기서 치세요? 뭐예요, 여기?
제 전용 타석이에요.
아, 여기 타서 연습 타서 몇, 몇 시간 끊었어요?
한 시간이요.
한 시간.
<laughs>
아, 여기 한 시간 끊으셨대요. 전용 타석이라고. 한 시간 끊.
자, 박용관 선수의 두 번째 샷.
와, 잘 찍어 친다.
야, 좋은데, 좋은데, 와, 잘 튀었어, 잘 튀었어, 잘 튀었어.
나이스 퍼팅. 오!
이거 어디까지 가?
버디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박용관 선수.
나선.
훌륭합니다.
아, 잘 못 치면 인규 형한테 당하기 때문에 좀 잘 쳐놓고 실수하면 죽었어!
오케이, 좋아.
<laughs>
자, 림킬러 선수 연습 타석에서의 세 번째 샷.
아, 역시.
아, 샷 좋다. 매트. 매트리. 와, 화가능.
와, 너무 잘 쳤어요.
화가능.
오, 꽂았어요, 꽂았어.
와!
야.
매트 전문 유튜버. 와, 대박.
<laughs> 어, 역시. 아니, 이게 어, 스크린 마스터이기 때문에, 예, 매트에서는 그냥 기가 막히게 쳐요.
아, 그치.
그죠? 너무 마음이 편안하죠,
예.
오, 대박.
매트는.
예, 매트에서.
예.
그럼 앞으로 해저드 티는 이용하지 말고 그 옆에 <laughs> 잔디에서 칠까요?
너무 잘 쳐서 안 되겠는데, 와.
아, 진짜 매트 너무 잘 친다.
둘 다 죽인다, 샷. 서른 발의 오르막. 그렇다면은 셉셉 어프로치로 사팔을 쳐보겠습니다.
사팔은 좀 날카, 날카롭지 않을까요? 피칭이 나을 것 같은데.
네. 굴려서 전 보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좀 보고.
근데 골프 스윙 답게 좀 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저는 헤드를 닫고 얍삽하게 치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빼나요?
아, 근처만 가는 거예요. 저는 근처만 가자. 근처만 가자.
아, 이거 진짜 잘 쳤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잘 굴러가요.
근처만 가자. 근처만 가자. 아, 좀
아, 진짜.
아니, 뭐.
짧다.
어, 너무나도 완벽한 러닝 어프로치를 성공했습니다. 홍인규 선수.
버디 펫 화이팅!
자, 거리만 맞으면 들어갑니다.
먼 위치에서의 버디 펫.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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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버디, 버디, 버디.
야, 이게 안 들어가요.
아하.
오, 사, 삼, 이, 일, 파.
어?
어, 집으면 안 되는데.
아니, 집으면 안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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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타,
어,
아니, 그 왜 벌타, 이거 벌타.
벌타, 벌타, 벌타.
남의,
어, 벌타,
이게 뭐야?
남의 공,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벌타.
잠깐, 그대로 스톱, 그대로 스톱.
그대로 가만히 있어야 돼.
그대로 가만히 계세요.
어, 야, 그거를 왜 남의 공을 그렇게 집으면 어떡해요.
아, 벌타, 벌타. 아, 죄송해요. 아, 난,
와.
되게 매너가 없네요.
아, 컨텐츠 살리려다가.
박용관 선수의 공을 집어버렸어요.
그럼 이게 더블 펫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런 거네요. 네, 꼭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 어, 예, 예. 일단 마무리하세요.
네, 아, 예, 죄송해요. 네.
예.
아, 화이팅!
야, 나이스 파. <laughs>
근데 제 라인에 걸려서 마크를 해주려고 그런 거거든요. 라인에 걸려서 마크를 해주려고 하는데 모래로 했거든요, 마크를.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 네.
림킬러 선수는 파퍼트를 성공을 해야 할 텐데요.
어, 약해?
어,
아이, 아쉬워요.
괜찮아, 괜찮아.
제가 그래도 큰 웃음 드렸으니까, 네.
아, 저도 <laughs> 오케이는 드릴 테니까 짚는 건 형님이 직접 집으세요.
네. 네, 아, 아, 어, 지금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겠어.
<laughs> 지금부터 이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자나요?
자, 홍인규 선수
오,
오, 너무 세, 너무 세.
흔들리네요.
내려와, 내려와. 좀만 더, 좀만 더.
흔들려요.
아니, 그 제 시야에 바로 딱 걸리는데, 그 빨간 게 그 참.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나이스!
자, 보기로 마무리하는 림킬러 선수 해저드에 빠졌기 때문에 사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 다행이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투벌타에 트리플? 트리플? 아유, 배워야 돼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어떻게 보면 인, 예.
아니, 그리고 저희는 이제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진행을 위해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버릇이 있어.
네. 그러니까 대회를 한 번도 안 쳐봐서 그래요.
직업병 때문에. 맞아요.
음.
여러분 대회에 나가서는 남의 공을 집으시면 안 됩니다.
아무도 안 주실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보통 대회에선 남의 공을 짚지 않죠. 사 번 홀 백육십 미터 파쓰리네요. 그린 우측으로 위치한 해저드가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근데 여기는 왜 다 해저드가 이렇게 많이 있죠? <laughs> 무섭네요. 박용관 선수 티샷 준비하고 있고요.
아, 잘 친다.
Good shot.
제일 안전한 곳으로.
어, 오,
정확하게 드로우로 공을 쳐낸 박용관 선수. 그린에 안착을 시켜놨어요.
오, 오, 났어.
오, 났어.
음, nice on.
낯선.
Nice on.
아, 림킬러 선수.
아, 이거 진짜 피나이다.
와! 이럴 때 홀인원이 나오면 대박인데, 홀인원, 홀인원!
와, 홀인원! 아, 커요.
아.
그런데 홀컵 바로 옆에 떨어진 것 같아요, 정말.
와, 공 내려온다.
온다, 공 내려온다, 공 내려온다.
공 내려온다.
여기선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홍인규 선수의 티샷.
와.
크게 심하다 했죠?
살짝 왼쪽인데 괜찮아요.
짧아, 짧아.
자, 선생님 오시나요?
우와, 다행이다.
아, 나이스.
야, 나이스.
다행이다.
홍 선생님 가시죠.
어, 다행이다. 살았다.
아, 당연히 오케이를 잡아주는 게 그게 매너지. 어떻게 매너가 아니야. 매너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예, 매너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 벌타를 받는 거예요.
잘 포장해서 감사합니다. 네가 못 넣어서 그래. 너가 넣었으면 내가 벌타를 안 먹잖아.
아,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제가 지금 미안해가지고
아니, 왜 그러냐면 네가 딱 거리만 맞으면 들어간다 그랬는데 딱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자, 홍인규 선수 쉽지 않은 위치에서의 버디 펫.
잘 친 것 같아.
아니야, 못 친 것 같아. 버 꺾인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 많네. 라인을 더 봤어야 되네.
똑바로일 확률이 많아요.
네.
이거는 제가 파만 하겠습니다.
왜죠? 버디 찬스인데요. 자, 박용관 선수 버디 펫.
Nice! Nice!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Good shot!
야.
야!
박용관 선수도 버디를 기록하네요. 근데 본인은 파만 하겠다고 했었는데 어쨌든 나이스 버디입니다, 박용관 선수.
그럼 아까 집은 거 좀 용서해 주세요.
네, 아, 그래도 벌타를 원벌, 원벌타만 하는 걸로.
아, 예. 아니, 벌타는 받고. 네, 네.
네.
오, 대박. 쌍버디!
아,
자, 림킬러 선수도 지금 버디 찬스예요.
아까도 이렇게 넣어줬으면 내 벌타 안 받았잖아.
그러니까. <laughs>
자, 림킬러 선수 버디 펫. 들어가 주나요?
짧다.
들어가 주나요? 아, 조금 짧네요. 자, 홍인규 선수는 무난하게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파.
아, 나파.
어, 이제 집을 수, 공 짚는 게 트라우마가
나파, 나파.
어.
왔어. <laughs> 공이 들어갔는데 못 찍겠어.
<laughs>
자, 림킬러 선수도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자, 그래도 우리 조에서 버디가 두 개 나왔습니다.
이야.
짝짝짝짝. 너무 멋있었어.
이 라운드 팀 서바이벌 미션 밸리코스 사 번 홀까지의 스코어입니다. 홍인규 선수는 현재 원 오버파이지만 지금 살짝 애매하죠. 림킬러 선수는 쓰리 오버파를 기록 중이고요. 박용관 선수는 현재 투 오버파를 기록 중입니다. 홍인규 선수의 벌타 여부가 빨리 결론이 지어졌으면 좋겠네요.